네, 안녕하세요. 어, Uncle Aussie 호주 사는 사람들. 네, 오늘은 유티에스에서 학업을 하고 있는 J양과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J양은 지금 호주 온 지 삼 년 정도 되셨죠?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호주에서 현재 간호학업, 학업을 하고 계시고요. 어떤가요? 호주 유티에스의 간호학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학업 과정은 좀 어떻게 느끼고 있어요?
어, 간호학과의 학업 과정은 그 사실은 모든 대학이 거의 다 비슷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유티에스는 실습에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래서 실습에 대한 평판 같은 것들이 각 그 공립병원에서 되게 좋아서 다른 학교들보다 먼저 이제 placement를 배정받는 그런 경향이 강하다고 또 하고요.
음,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학교에 랩 그 실습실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다른 학교에서 편입해온 친구들이 아, 실습실 정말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아, 네. 음. 저도 한번 가봤거든요. 병원이랑 똑같이 환경 만들어 놓은.
예, 예, 똑같이 해놨어요.
예. 그래서 유티에스가 사실은 많은 그 에이전트들이 홍보할 때 호주 간호학과 일 위 뭐 이런 식으로도 홍보를 하잖아요.
음,
근데 거기에 있어서 장점은 실습 placement가 잘 된다.
네, 관리가 잘 된다.
이런 관리가 잘 된다.
음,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어, 지금 몇 학년이죠?
지금 이 학년 일 학기 마쳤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동안 실습은 몇 번이나 나갔어요?
총 일 학년 일, 이 학기 마치고 한 번, 이 학년 일 학기 마치고 두 번, 이렇게 해서 총 세 번 나갔어요.
네. 음, 그러면 매 실습마다 다른 병동, 병, 병과라고 그러나?
네, 네, 네.
병동으로 이렇게 place 되나요?
그 같은 병동으로 배정받는 친구들도 많아요. 근데 보통은 다 다른 병동으로 해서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배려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음, 네. 음, 제가 예전에 유티에스 이제 대학에서 이제 이렇게 모아서 설명하는 것들을 좀 들어보니까 그게 어, place를 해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이제 지원을 하고 이렇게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어떻게 시스템이 좀 이루어지나요? 실습 나가는 것들이.
코로나 시대에는, 시대 때는 사실은 비자 문제 때문에 인터내셔널 학생들을 먼저 배정을 해주긴 했었어요.
음. 아,
왜냐면은 제 시간에 졸업해야 되는 게 인터내셔널한테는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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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로컬 학생들은 사실은 진짜로 실습을 배정받았는데 하루 전날 취소되고 이런 경우도 많았어요.
아,
왜냐하면 코로나 때 병원에서 갑자기 코드 블루나 이런 게 막 터지면서 코로나 막 위험 area가 되면서 취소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인터내셔널 학생들한테 잘 그거 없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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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정 약간 그렇겠죠.
걔네들이 좀 불만이 있었겠는데? <laughs>
그런데 우리 저희가 내는 학비를 생각해 보면은 reasonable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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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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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리고 지원은 좀 외곽 지역으로 가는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한테 지원을 또 따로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때는 되게 스태프가 적었기 때문에 학생 간호, 간호사들도 되게 웰컴인 상황이었거든요.
음, 음.
그때는 따로 지원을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외곽 지역이라고 하면 이 메트로, 메트로 시드니를 벗어난 지역들을 얘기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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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렇구나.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어, 실습이 이제 열렸어. 그러면은 먼저 지원을 하는구나.
네.
그러면
아니, 어, 이제는 바뀌었어요.
어, 어,
코로나 땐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가만히 이제 실습을 기다리는 거죠.
음,
배정을 어느 순간, 어, 이 일, 날짜에 배정이 납니다 하면 그냥 딱 보고 포털 들어가서 아, 나 어디 됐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그게 원래는 정상적인 과정이었는데 코로나 때 살짝 바뀐 거지 원래는 그냥 배정을 기다리는 상태고요.
음, 음. 아, 음,
너무 멀리 배정됐다 싶으면 사실 그럴 일은 잘 없는데 저도 이번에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병원을 배정 받았었거든요.
음, 네.
너무 멀면 친구들끼리 swap을 하기도 해요.
어,
그래서 그거를 학교 사무실에 알려주면 알아서 바꿔주긴 하는데 저는 딱히 그러진 않았고 그냥 받은 대로 실습 나갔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우리 제이 양은 어디 어디 어디를 실습 갔나요? 세 번 갔다 왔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일 학년 이 학기 끝나고 간 실습은 세인트 조지 Hospital에 갔었고요.
어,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이 학년 일 학기의 첫 번째 실습지는 알피에이 Hospital, Royal Prince Alfred Hospital 거기 갔었고요.
음, 네.
그다음에 아, 진짜요?
거기 우리 딸이 거기서 출산했었죠.
와, 거기 되게 좋은 hospital이잖아요.
<laughs> 어, 어.
그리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웨스트미드.
아, 웨스트미드.
그 파라마타 너머에 있는 웨스트미드 Hospital, 뉴사우스웨일즈에서 제일 크다고 알려져서 거기 가서 많이 배웠습니다.
음. 지금 이 세 병원 자체가 다 공립병원이네요.
네, 다 공립병원이죠.
그죠? 어, 뭐 주로 학생들은 다 공립병원에서 place 되는 형태인가 봐요.
네, 네, 네.
어, 그러면은 실습에 대한 경험들을 약간 얘기를 해주면은 어떤 병동에서 어떤 업무들을 좀 배웠나요?
음,
그리고 거기 있어가지고 좀 주의해야 될 점이나 그리고 내가 전달해 줄 수 있는 팁 이런 게 있다면?
음, 음. 솔직히 실습이라는 거는 제가 한 학기 동안 배운 과목 그런 이론적인 것들을 실, 실 그 임상에 어떻게 적용하느냐 그거를 평가받는 그런 시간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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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사실은 일 학년 일 학, 이 학기 때 배웠던 과목, 과목의 그 scope of practice를 봐요.
음, 음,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어떤 일을 할 수 없는지.
아, 아, 아,
그래서 일 학년 이 학기 때는 그냥 이게 뭐 주사 같은 거 간단한 subcut 주사나 이런 것만 가능했었지 나머지 뭐 아이브이 라인을 주거나 이런 건 하면 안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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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내가 그걸 숙지하지 못한 채로 학 실습을 나가서 그걸 만약에 하게 된다.
음. 근데 그거를 이렇게 뭐라 그러나? 이게 티칭 같이 옆에서 관리해주고 평가를 해주는 간호사분이 있으실 거잖아요.
응, 응. 네, 그쵸.
그 그분이 이 이걸 하- 이거는 이렇게 해보자. 이건 이렇게 해보자.
음.
이렇게 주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약간 그 시스템이 어떠냐면요.
음, 음,
배정받은 병동으로 가요.
음,
그러면 간호사들은 그냥 일을 해요.
음.
일을 하는데 학생 간호사가 그냥 한 명한테 붙는 거죠.
아, 아,
그냥 간호사 알엔 한 명한테 붙는 거예요.
아,
솔직히 알엔은 자기 혼자도 일하기 바빠요.
어,
근데 에스엔을 두고 가르치려니까 얼마나 솔직히 짜증이 나겠어요.
어, 어,
그러니까 에스엔은 최대한 눈치를 보면서 빠릿빠릿하게 행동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솔직히 이 알엔은 어, 자, 이 학생 간호사가 몇 학년이고 이건 물어보겠지만 얘가 뭘 할 수 있고 뭘 할 수 없는지는 알엔은 알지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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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얘기를 한 거구나.
그래서 그래서 내 스스로가 알 수가 있어야 돼요. 나는 뭘 이번 실습에서 뭘 할 수 있고 뭘 할 수 없는지를 딱 숙지를 하고 가서 눈치 빠르고 빠릿빠릿하게 행동하는 게 베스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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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중간은 간다.
어, 중간을 간다.
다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어.
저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일 학년 때, 일 학년 이 학기 때 실습은 큰 pressure가 많이 없겠네요. 그죠? 좀
네, 맞아요. 저희한테 거는 기대가 많이 없어요, 알엔들이.
기대가, 어, 어, 어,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 그러니까 일 학년 이 학기 마치고 가는 실습에서는 어, 대부분 그냥 환자들 vital 체크 해주고 그거 이제 컴퓨터 전산에 입력하고 아니면 이제 이거 비지엘 테스트 해주고 그런 거밖에 없어서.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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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알엔 입장에서는 약간 귀찮은 댕댕이가 따라다니는 그런 느낌이겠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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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느낌이죠.
어,
그래서 거- 그 일 학년 이 학기 학- 어, 실습은 되게 easygoing하게 마쳤었어요.
음, 음.
그리고 그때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병원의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라는 거죠.
아, 음,
되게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학교에서 아무리 똑같이 해놨어도 실제 임상 환경은 되게 다르니까 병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루틴을 잘 아- 알아시는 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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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험을 하면서 익혀나가는 부분이구나. 이 학, 이 학년 실습을 나갔을 때는 cardio 쪽으로 나갔다고 그랬는데, 거긴 또 다른 분위기였다면서요.
이, 네, 네, 맞아요. 그 알피에이의 알피에이 hospital이 되게 크고 중앙에 있고 어 되게 좋은 병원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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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거기 cardiology에 배정을 받았었어요.
음,
처음에 너무너무 긴장을 했죠.
음,
근데 가니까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음,
왜냐면 cardiology에 학생 간호사가 오- 오니까 그 병동에 있는 nurse educator가 딱 와서 이런 이런 instruction을 주면서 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너가 꼭 외워야 되는 거고 우리가 하는 일은 이거고 이런 거를 한 번씩 싹 숙지를 해줘요.
음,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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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이 올라갔으니까 level up 된 거지?
왜냐면 저는 이제 이 학년이니까. 네. 그러니까 저희한테 기대가 생기는 거죠.
어, 어.
얘네가 이런 약, 약어들 아니면 이 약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이런 거는 적어도 알고 있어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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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pressure가 조금 있었어요.
그 공부 더 많이 해야 됐겠는데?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일 학년 때 생각하고 갔었거든요.
어, 편하게.
아, 편하게, 아, 이번에도 easygoing하게 잘 끝내볼까?
어, 어,
하고 갔었는데, 와, 생각보다 제가 알아야 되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그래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이 2학년 때는 좀 추가적인 공부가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이 환자 케이스에 대해서 아니면 백그라운드, 아니면 이제 먹는 약, 그런 거에 대해서 계속 이제 볼 줄 알아야 되고, 약어들 되게, 야, 약어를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음, 음. 어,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그 약어를 저는 모르는 거를 항상 수첩에 다 적고 집에 와서 이제 노트를 만들어서 다 옮겨 적었어요.
어, 어, 음,
옮겨 적어서 한 번 더 알잖아요.
음,
그러면서 좀 더 그 실습에서 조금 더 인정받을 수 있지 않았었나.
어, 이 두 번째 실습을 끝내고 뭐 좀 힘들었지만 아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되게 많이 성장이 됐다 그러더라고.
맞아요.
세 번째 실습 갈 때는 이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좀 더 쉽게 진행을 했었나요?
네.
어, 어땠던가요?
저한테는 그 두 번째 cardiology 실습이 완전 터닝 포인트였다는 게 어, 제가 스스로 공부하게 되는 시간인 거예요.
음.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이 환자한테 더 좋은 케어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내가 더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이 있었으니까 스스로 공부하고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이런 시간들이 좀 이 주 동안 좀 쌓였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상태에서 바로 이제 세 번째 실습인 Westmead respiratory 그 호흡기 병동에 갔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그 병동에서는 사람들이 저한테 당연히 기대가 있었겠지만 이 정도만큼의 기대는 필요 없었던 거예요.
음. 아, 얘가 이 정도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기대치는 없었는데, 어.
음, 네. 그래.
근데 그거 이상으로 더 잘해냈다는 거지.
네, 네.
어,
거기서 그 한 일화가 있었는데요.
음,
그 어떤 환자가 이제 chemotherapy, 그 항암 테라피를 받으시는데 이제 아이브이 line으로 해가지고 받는 게 있었어요.
음,
근데 그게 되게 high risk한 medication이어서 다른 프로토콜을 찾아봐야 되고 되게 이런 여러 가지 프로세스가 있는 그런 약이었었는데 제가 그거를 cardiology에서 되게 여러 번을 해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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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음, 어,
그래서 그 student nurse로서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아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십오 분마다 vital 체크하고 옆에서 모니터링하고 그걸 한 시간 동안 한 다음에 등등등 해서 제가 수첩에다가 다 시간을 써놓고 그거를 이제 vital 옆에다 붙여놓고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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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를 저의 알엔이 보고 너무 감명을 받은 거예요.
어, 어,
왜냐면 이걸 다 얘한테 말해주고 얘를 시키려고 했는데 먼저 먼저 프로토콜을 찾아보고 먼저 하고 있으니까 감명을 받아서 저희 학교 관계자, 그러니까 저를 평가하는 facilitator한테 가서 아, 이 친구 너무 자- 잘한다.
음. 먼저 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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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좋은 친구다. 라고 했던 네, 일화가 있었습니다.
아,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먼저 하는 거지.
음, 음, 네, 네, 네.
어, 아, 근데 그걸 딱, 그 딱 프로토콜에 맞게 딱딱딱 진행을 먼저 해놨으니까, 어, 음.
네, 네, 네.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그래서 지금 실습하면서 레퍼런스도 되게 많이 받았죠.
네, 그 일 학년 때부터 어, 실습을 나갔을 때 일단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면은 알엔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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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 알엔을 잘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많이 배우고 더 도움도 많이 되고 이런 식으로 하면 알엔이 저한테 유대감이 생겨서 제가 끝날 때 어, 나 미안한데 뭐 나중에 내가 에이아이엔 job을 apply 할 때 너의 레퍼런스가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혹시 해줄 수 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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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니까 어, 해줄게, why not 이러면서 항상 해줬었거든요.
음, 음, 음,
그걸 저는 각 실습마다 하나씩 다 받았어요.
음,
마지막 실습에서는 팀 리더한테까지 받았거든요. 그리고 저희 학교 facilitator한테도 받았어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이런 게 하나씩 하나씩 쌓이다 보면은 제가 어, 나중에 어떤 잡을 apply 할 때 제가 실습에서 얼마나 성실하게 했는지를 증명을 해주는 거잖아요.
음, 그지. 음, 음.
그래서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J양을 내가 이렇게 수속 진행을 하면서 되게 많이 걱정했는데 그 걱정을 이제 하나하나씩 다 깨 나가고 있는 아주 좋은 <laughs> 아주 좋은 호주 삶을 이제 꾸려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격파 중이죠.
학업